복된 날입니다. 주께서 은혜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무엘상 삼십 장입니다. 사무엘상 삼십 장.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사흘 만에 시글락에 이른 때에 아말렉 사람들이 이미 네겝과 시글락을 침노하였는데, 그들이 시글락을 쳐서 불사르고 거기 있는 젊거나 늙은 여인들은 한 사람도 죽이지 아니하고 다 사로잡아 끌고 자기 길을 갔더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성읍에 이르러 본즉 성읍이 불탔고 자기들의 아내와 자녀들이 사로잡혔는지라. 다윗과 그와 함께한 백성이 울 기력이 없도록 소리를 높여 울었더라. 다윗의 두 아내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과 갈멜 사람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도 사로잡혔더라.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자 하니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다윗이 아히멜렉의 아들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에봇을 내게로 가져오라. 아비아달이 에봇을 다윗에게로 가져가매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이 군대를 추격하면 따라잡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대답하시되 그를 쫓아가라. 네가 반드시 따라잡고 도로 찾으리라. 이에 다윗과 또 그와 함께한 육백 명이 가서 브솔 시내에 이르러 뒤떨어진 자를 거기 머물게 했으되 곧 피곤하여 브솔 시내를 건너지 못하는 이백 명을 머물게 했고 다윗은 사백 명을 거느리고 쫓아가니라. 무리가 들에서 애굽 사람 하나를 만나 그를 다윗에게로 데려다가 떡을 주어 먹게 하며 물을 마시게 하고 그에게 무화과 뭉치에서 뗀 덩이 하나와 건포도 두 송이를 주었으니 그가 밤낮 사흘 동안 떡도 먹지 못하였고 물도 마시지 못하였음이니라. 그가 먹고 정신을 차리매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누구에게 속하였으며 어디에서 왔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나는 애굽 소년이요 아말렉 사람의 종이더니 사흘 전에 병이 들매 주인이 나를 버렸나이다. 우리가 그렛 사람의 남방과 유다에 속한 지방과 갈렙 남방을 침노하고 시글락을 불살랐나이다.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그 군대로 인도하겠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당신이 나를 죽이지도 아니하고 내 주인의 수중에 넘기지도 아니하겠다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게 맹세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당신을 그 군대로 인도하리이다 하니라.
그가 다윗을 인도하여 내려가니 그들이 온 땅에 편만하여 블레셋 사람들의 땅과 유다 땅에서 크게 약탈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먹고 마시며 춤추는지라. 다윗이 새벽부터 이튿날 저물 때까지 그들을 치매 낙타를 타고 도망한 소년 사백 명 외에는 피한 사람이 없었더라. 다윗이 아말렉 사람들이 빼앗아 갔던 모든 것을 도로 찾고 그의 두 아내를 구원하였고, 그들이 약탈하였던 것 곧 무리의 자녀들이나 빼앗겼던 것은 크고 작은 것을 막론하고 아무것도 잃은 것이 없이 모두 다윗이 도로 찾아왔고, 다윗이 또 양떼와 소떼를 다 되찾았더니 무리가 그 가축들을 앞에 몰고 가며 이르되 이는 다윗의 전리품이라 하였더라. 다윗이 전에 피곤하여 능히 자기를 따르지 못하므로 브솔 시내에 머물게 한 이백 명에게 오매 그들이 다윗과 그와 함께한 백성을 영접하러 나오는지라. 다윗이 그 백성에게 이르러 문안하매 다윗과 함께 갔던 자들 가운데 악한 자와 불량배들이 다 이르되 그들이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였은즉 우리가 도로 찾은 물건은 무엇이든지 그들에게 주지 말고 각자의 처자만 데리고 떠나가게 하라 하는지라. 다윗이 이르되 나의 형제들아, 여호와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치러 온 그 군대를 우리 손에 넘기셨은즉 그가 우리에게 주신 것을 너희가 이같이 못하리라. 이 일에 누가 너희에게 듣겠느냐? 전장에 내려갔던 자의 분깃이나 소유물 곁에 머물렀던 자의 분깃이 동일할지니 같이 분배할 것이니라 하고, 그날부터 다윗이 이것으로 이스라엘의 율례와 규례를 삼았더니 오늘까지 이러니라. 다윗이 시글락에 이르러 전리품을 그의 친구 유다 장로들에게 보내어 이르되 보라, 여호와의 원수에게서 탈취한 것을 너희에게 선사하노라 하고, 베델에 있는 자와 남방 라못에 있는 자와 얏딜에 있는 자와 아로엘에 있는 자와 십못에 있는 자와 에스드모아에 있는 자와 라갈에 있는 자와 여라므엘 사람들의 성읍들에 있는 자와 겐 사람의 성읍들에 있는 자와 홀마에 있는 자와 고라산에 있는 자와 아닥에 있는 자와 헤브론에 있는 자에게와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왕래하던 모든 곳에 보내었더라. 아멘. 오늘 삼십 장은 시글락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다윗은 블레셋의 가드 땅으로 가서 아기스 왕에게 망명을 요청했습니다. 아기스 왕은 다윗의 망명을 받아주었고 왕도가 아닌 시글락 지역을 다윗에게 주었습니다.
블레셋과 이스라엘 사이에 전쟁이 일어나지요. 다윗도 시글락에서 가드를 거쳐 블레셋 본진에 있는 아벡으로 군사를 이끌고 갔습니다. 사울과 이스라엘 군대는 더 북쪽 이스라엘 지역에 진을 쳤지요. 이제 이스라엘 평원 지역에서 전투가 벌어질 것입니다. 일촉즉발의 상황이지요. 그런 상황에서 어제 이십구 장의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블레셋의 방백들이 다윗의 출전을 반대해서 다윗은 집이 있는 시글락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다윗이 아벡의 진영을 떠나서 사흘 만에 시글락에 집에 돌아왔더니 다윗과 군사들이 출전했을 동안에 아말렉이 시글락을 침략했습니다. 이제 오늘 삼십 장에서는 다윗이 다시 힘을 내서 아말렉을 추격하여 처자식을 도로 찾아왔다는 이야기입니다. 다윗은 유다 땅에 있었어야 합니다. 이 모든 어려움이 생긴 이유는 다윗이 유다 땅에 머물러 있지 않고 블레셋 땅, 그 불신앙의 땅으로 들어간 것 때문입니다. 유다 땅으로 들어가라는 선지자의 말을 계속 기억했어야 합니다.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다윗이 여호와께 물었을 때에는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승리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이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다윗이 마음에 생각해서 판단하면 실수하게 되는 겁니다. 자, 오늘 이 어려움을 극복하는 실마리도 팔 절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여기부터 시작합니다. 실수했습니다. 어려움 겪었습니다. 그래도 다시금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회복의 길을 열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한순간도 다윗을 놓지 않으셨습니다. 다윗이 깨닫지 못해도 하나님은 항상 다윗을 붙들고 계셨습니다. 블레셋 방백들이 다윗을 처소로 돌아가게 요청하는 것도 하나님의 역사하심입니다. 이스라엘의 가족들이 한 사람도 죽지 않고 다 포로로 생포되어진 것도 하나님의 도우심입니다. 다윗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것도 물론 하나님의 은혜이고요. 애굽 사람 하나를 만나게 하시는 것도 하나님의 역사하심입니다. 당연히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보호하시고 아말렉을 넘겨주신 분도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어느 순간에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심을 믿어야 합니다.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면서 우리를 지켜주시는 하나님을 믿습니다.